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약바이오팀 이다은 기자입니다. 오늘은 최근 바이오는 물론 코스닥 시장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던 알테오젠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코스닥 시총 1위 기업 알테오젠 주가가 고점 대비 36%나 빠지면서 이른바 알테오젠 쇼크가 일어났었습니다. 근데 지금 또 주가가 스멀스멀 복구 조짐이 보이면서 주주 단톡방은 거의 이성 대 본능의 싸움입니다. 알테오젠 급락 구간에서 줍줍한 야수의 심장 혹시 계신가요? 다들 머릿속에 드는 질문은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은 하나예요. 이게 회사가 추락해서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일까요? 이번 사태가 일어난 첫 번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시장 기대가 너무 컸어요. 백신명가 글락소스미스클라인 자회사 테사로랑 맺은 기술 이전 계약 규모가 문제가 됐는데요. 규모는 4,200억 원이었습니다. 숫자만 보면 꽤 큰 계약인 것 같은데요. 시장 분위기는 딱 이랬어요. 뭐야, 조단위가 아니네? 은연중에 다들 알테오젠 정도면 조단위 계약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컸습니다. 그리고 진짜 한방은요, 키트루다 로열티 2%. 알테오젠 기업 가치의 핵심은 뭐였냐면요, 머크의 키트루다의 기술 이전한 피하 주사 SC 기술이었습니다. 그동안 시장에서는 로열티 최소한 4%에서 5%는 받지 않겠어? 이렇게 계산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머크의 분기보고서에서 알테오젠에게 돌아가는 로열티는 순매출의 2%다 라는 문장이 공개가 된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회사에서 새로 발표한 것도 아니고 갑자기 계약 내용이 바뀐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이제서야 알게 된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에서는 뭐야, 그럼 우리가 알테오젠 가치를 너무 지나치게 크게 보고 있었던 거 아닐까? 이런 의구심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2%라는 숫자 하나 때문에 증권사들은 목표가를 죄다 낮췄고 매도 버튼이 막 눌리게 된 거죠. 근데 또 여기서 짚고 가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로열티 2%가 과연 별거 아닌 숫자일까요? 키트루다는요, 그냥 잘 팔리는 약이 아닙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잘 팔리는 항암제 중 하나예요. 머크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출시 후 한 18개월에서 24개월 안에 전체 매출의 최대 40%가 이 SC 제형으로 전환이 될 거래요. 그리고 또 결정적인 시점은요, 2028년에 정맥주사 IV 특허가 만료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SC 제형은 바이오시밀러를 막는 특허 방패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SC 비중이 한 50% 이상까지도 갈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게 지배적인 시각입니다. 실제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UBS 같은 해외 기관은 이 SC 전환율을 최대 70%까지 보고 있다는 보고서를 내놓기도 했는데요. 업계에 따르면 이 키트루다가 피크 매출을 찍을 때 규모가 약 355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오늘 환율 기준 한 51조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SC 전환율을 보수적으로 40%라고 잡고 로열티 2%를 적용했을 때 이건 별거 아닌 돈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또 시간도 알테오젠의 편인 것 같은데요. 보통은 신약 로열티를 허가 후 한 10년 정도까지 받는 게 일반적이라고 해요. 근데 알테오젠의 특허는요, 2043년 초까지 유효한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단타 이벤트가 아니라 쭉 길게 깔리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래서 지금 상황을 정리하면 로열티 2%는 솔직히 조금 아쉽고 시장에서도 약간 설레발친 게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만 그렇다고 회사 본질이 망가졌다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알테오젠 주가는 뭐 실적 싸움이라기보다는 속도 싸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키트루다의 SC가 얼마나 빨리, 얼마나 많이 기존 IV 제형을 대체하느냐. 이게 만약 빨라지면 이번 급락은 너무 세게 맞은 조정 정도로 남겨질 것 같고 느리면 숨고르기 시간으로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심장박동 좀 체크하면서 속도표 보는 구간에 더 적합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